아, 지랄.
어, 어호.
그렇지. 이거는 개꿀이지.
아, 샷 밀렸다. 삼 번.
돌기절.
담벼락.
Nice last one.
올라왔다.
살렸다. 살리고 피 빠는 거 하나. 천천히.
나이스.
그렇지.
아, 좆됐네, 나. 어떡하냐?
눈고기도 있다. 기절.
나이스.
믿게?
왼쪽에 하나 더 있다.
어, 믿게 일단. 야, 나무, 저 바위에 있다. 일 번. 둘. 집에도 있네. 집에도 있네.
빨리 개피. 그 옆이다. 아, 맞네 맞네 맞네. 복수했어 복수했어. 니한테 왔다고?
어.
개꿀이네.
뭐야, 이 새끼.
공?
저기.
하나 더 있어?
아, 하나 더 있어?
일 번. 일 번, 일 번.
빼고 가는 중. 뭐야 저 새끼.
차고, 총이 없었을 텐데. 뭐야, 이 새끼.
어야 이열시다 씨발 개꿀디.
죽이지 마.
기차.
자, 확인.
둘.
둘 다운.
나이스. 둘 다 됐어. 람보르기니 돌아.
데리고 와, 개새끼들.
어어, 형.
예?
둘 다운. 다, 다 다운이야. 다 잡았어. 병신 같은 새끼들. 개새끼들. 따라오고 지랄이야, 개새끼.
네, 오고 있어요, 두 명. 저 안 보일 거예요, 아마. 흰 옷이라. 우리만 안 걸리면 돼요.
이거 지붕 위에 못 올라가게 할 텐데.
그 전에 쏴야 돼요. 저희가 죽여야 돼요. 뭐 올라온다.
오토바이. 둘둘인가 본데?
그런가 봐요.
둘 떨갔어. 머리 위에만 보면 돼.
한 명 다 먹을 수 있지 않아? 나이스.
소리. 나이스.
어. 어디 거 쏜 거야?
핑. 담벼락.
확인.
누웠다, 지금. 피 빨라고 누웠어.
확인. 그거 다운. 누워있던 거 다운.
나이스.
확킬이고. 오노바리. 블루칩 주우러 가네.
나이스.
개새끼야. 블루칩 주우러 가다가, 눈.
일 번, 일 번 기절이지.
아니야, 어, 일 번 맞아.
얘 담벼락. 삼 번 싸.
확킬이고. 지금 나왔다.
이게 들어갔다 이제. 못 간다.
여기 다운이야? 이 번.
공마 앞에 쌤.
경모가 삼 번 핑에 사 번 핑에 둘이다.
보고 있어요.
개새끼야.
하나가
왔다, 또 왔다.
왔다고.
잘랐고.
잡았어. 나이스.
또 내가 맞는다고요?
예? 나이스.
아.
나이스.
아.
와, 이거 알갈에서 상, 잡히는 줄 알았다.
이쪽에는 지금 총소리가 나가지고.
아, 안 끝났다.
그거 때리던 거 기절이야. 경몽이 때리던 거 기절이야.
나,
하, 하, 차, 후에, 뒤에, 아까 걔네들 왔던 길.
확인.
들어갔다, 들어갔다, 들어갔다. 들어갔다잉.
씨발, 네.
좆됐다. 병신 새끼들.
어이.
족밥 새끼들 뭐지?
잠깐만. 어이.
제 시체. 넘어왔어요.